이상적인 직장인입니다. 지인분의 결혼식에 다녀왔는데요. 연회장이 압구정 삼원가든이라서 이곳에 처음 가봤습니다. 와, 폭포도 있어.
식권 받겠습니다. 안으로 들어가세요.
어, 좋다. 뷔페가 아닌 것 같아, 그치? 뷔페가 아닌 주 메뉴는 갈비탕이었고 사 인이 한 상을 보통 앉게 되어 있었습니다.
사실 목격자가 보고 싶었는데 너무 무서울 것 같은 거야.
뷔페가 좀 귀찮긴 하지만 먹고 싶은 것을 골라 먹을 수 있는 건 좋은 점인데 이렇게 고기 중심의 메뉴가 나오게 되면 그냥 주어진 음식을 먹는 편입니다. 플렉시테리언이라고 볼 수 있죠. 여기는 주차장이에요. 꽤 오래전에 지어진 건물인 것 같은데 뭔가 도심 한가운데서 인위적이지만 자연을 느낄 수 있도록 정말 설계를 잘한 식당 건물인 것 같습니다.
되게 설계 정말 잘한 것 같지 않니?